여러분 안녕하세요. 글라스장입니다. 제가 구독자 천 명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은 제가 상품 준비한 거는 요게 있고요. 더 있는데 지금 다 정리를 못했네요. 제가 원래 포켓몬을 좋아해가지고 포켓몬 제품을 모으다 보니까 뭐 사은품도 많이 얻고 아는 분들한테도 선물을 많이 받아서 이렇게 많이 모았어요. 그래서 제가 당첨자가 열 분이잖아요. 열 분께 뭐 랜덤으로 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튀동숲 아미보 플러스 카드도 드릴 거예요. 아미보 플러스 카드는 제가 새 제품을 지금 구하는 중이고요. 한 팩을 드리려고 해요. 한 팩은 세 장 들어있어요. 그렇게 해서 나눠 드리려고 하고요. 음, 여러분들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제가 공지 뒤쪽에 자세히 써놨으니까 그럼 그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벤트 참여 방법입니다. 자, 글라스장 영상 중에 제일 재밌었던 영상을 뽑아주시고 이유를 댓글로 말씀해주세요. 예를 들어 튀동숲 에피소드 뭐 삼십사 화가 어, 내가 이렇게 했던 경험과 똑같다 뭐 이런 내용과 함께 이유를 적어주시면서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도 있습니다. 두 번째, 글라스장이 어떤 영상을 더 찍어주었으면 하나요? 라는 댓글이에요. 어, 제가 백 명 이벤트 때도 받았었는데 그때는 제가 잘 적용을 하지 못했어요. 한 참고만 하는 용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구독자 수가 많이 늘어서 어떤 것들이 인기가 많고 어떤 컨텐츠가 더 재밌는지 여러분들이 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의견을 반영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 두 가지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총 열 분께, 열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은 제가 앞서 말했던 영상에 어, 포켓몬 제품들, 그리고 튀동숲 아미보 카드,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선물들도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열 분께 골고루 나눠드릴 겁니다. 자, 추첨은 언제까지 하고 기간은 언제부터 하냐? 기간은 오늘부터 이월 십일까지 하고요. 추첨 이월 중에 생방으로 제가 추첨을 해가지고 당첨자를 뽑을 겁니다. 그때 많이 와주세요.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 천 명 감사드리고요. 더 열심히 하는 글라스장 될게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